이번 선거에서 정책 선거 구현이 정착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
우리 고양시에서 정말 깨끗하고 공정한 그런 선거 풍토가 깊이 뿌리 내리, 내리기를 진실로 소망합니다.
불법, 편법, 악성 비방이 뿌리 뽑힐 수 있도록 철저한 감시 감독을 해주시고 저도 후보로서 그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이 부분을 지킬 것을 약속드리고.
저희들의 좋은 공약이 꼭 실현될 수 있도록 오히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.
이번 선거가 역대 가장 아름다운 백만 시민의 환영 속에서 치르도록 합시다.